평균 정도의 외모만 돼도 좋겠어요. 칠십이 점 될 수 있을까요?
원장님과 상담하신 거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쌍꺼풀은 절개, 앞 뒤트임, 밑트임이고요. 코와 귀족, 윤곽 삼 종, 지방이식 풀 페이스 하기로 하셨네요.
팔십삼 점.
큰 붓기나 멍은 한 달 정도 가고요. 합병증으로 출혈이나 염증이 있을 수 있는데 드물지만 필요한 경우에 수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 그런 경우가 자주 있는 건 아니죠?
네, 자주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드물게 있거든요. 잘 생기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술 잘 될 거예요.
수술비 걱정은 하지 말고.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달라져 있을 거야. 어. 아, 우리 딸 이 얼굴 지금 보면 이제 마지막이네. <laughs> 엄마. 아유, 울지 말고. 사랑해. 응? 엄마가 많이 사랑해. 응? 들어가. 우시면 안 되는데. 강미래 화이팅!
음, 졸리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오늘 데이트라도 가시나 봐요.
네? 아니, 내일 대학 오티 가거든요. 나는 예뻐졌다. 정말로 놀라울 정도로. 다만 성형한 티는 좀 나지만. 칠십구 점?
사실 나는 우리 딸이 모델 같은 거 해보면 어떨까 했거든요. 아, 늘씬하거든. 아, 뭐 이목구비가 싹 이쁜 건 아닌데 애가 귀염상이요, 귀염상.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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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탤런트 김고은이 좀 닮지 않았어요?
김고은이요?
<laughs> 뭐 남들은 뭐 못났네, 인물 없네 해도 나는 우리 딸이 김태희보다 더 이뻐요.
닮아보시네요.
사람들이 나 자꾸 보는 거 같지 않냐? 아직도 못생겨서 보는 건 아니겠지.
에이그, 이뻐서 보는 거란 소리 듣고 싶냐? 굳이 나한테?
저기요. 저 혹시 괜찮으면 번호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아, 그쪽이 너무 제 이상형이셔서요. 여기요. 제 이상형이셔서요. 제 이상형이셔서요.
야!
어?
어떡할 거야? 번호 달라는데.
아, 네. 제, 제가 폰이 번호가 없어가지고요.
아, 아니 싫으면 싫다고 할 것이지. 사람 쪽팔리게.
아이, 멍충아. 폰에 번호가 없다는 소린 무슨 개소리야.
그니까 그게 뭔 소리냐고.
야, 너 근데 방금 뭔 소리 들은 줄 아냐? 네가 너무 이상형이래잖아.
내가 어떤 형인데?
어떤 형이긴. 미인형이지. 아휴, 이거 이거 예뻐진 거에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했었는데, 응? 자, 강미래, 정신 차리고 너 가서 바보짓 하지 말고, 어? 가자. 야, 번호 주고 오게? 빨리 와.
안녕하세요. 강미래예요. 감사합니다.
와우.
김민대 말 편하게 해. 너는?
저는 김형훈이라고 합니다.
팔십 점.
꾸미면 팔십오 도 가능.
전 이지호라고 합니다. 아유, 말 편하게 하라니까.
저는 최정분이라고 해요.
아, 네가 단톡 만든 게, 어이, 뭐야, 얘. 완전 쐐기네.
아니거든. 내 사진이랑 완전 똑같거든.
칠십 점?
아, 맞짱 뜨고 싶은 부분.
귀여운 호감형.
아, 진짜.
이성아, 너야말로 사진이랑 완전 다르거든.
구십 점.
맞짱 출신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예쁘장 인기 바늘 스타일.
아, 이걸 진짜. 오이씨.
안녕하세요. 강미래라고 합니다.
일팔 학번이세요?
네.
강미래? 아, 네가 프사 없던 걔가.
아, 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엑스맨이네. 누나, 엑스맨이죠?
엑스맨? 그게 뭔데?
학교 초에 선배들을 신입생인 척하고 속이는 거 있잖아.
맞죠, 맞죠? 엑스맨 맞죠?
아닌데요. 저 십팔 맞는데요.
그럼 무슨 띠예요? 하나, 둘, 셋.
토끼띠인데요.
아, 구구야. 와.
아, 제가 나이가 좀 들어 보이나 봐요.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이뻐갖고 신입생이 이래 늘씬하고 이쁜 아가 어딨노? 맞지, 맞지?
어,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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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뭐지? 이 분위기는? 나 아싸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기 화학과죠? 난 현수아라고 해. 다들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나아서 못 알아볼 뻔했어.
난 장원호.
난 귀염둥이 김성훈.
난 이지호라고 해. 나는 최정분.
총점 백 점. 슈퍼레어 자연미. 진정 여신이다.
아, 네가 강미래야?
어, 어. 안녕.
와, 너 스타일 되게 멋지다. <laughs> 우리 친하게 지내자.
은은한 베이비 파우더 향 비누 냄새. 이런 건 향수로 된 향기가 아니야. 예쁜데 귀엽기까지 하면 그냥 뻑가라는 거잖아. 여자한테 왜 이렇게 두근거리는 거지?
야, 이번 애들 물 어떠냐?
보세요. 저기 완전 대박이에요. 쟤네 저기 저 오른쪽이랑 쟤 또 뭐야? 일팔 학번 비주얼 풍년인데요. 야, 제 이름이 뭐라고? 예? 누구요? 아, 제가
이제 진짜를 원해. 네 진심을 보고 싶어 baby. I want to know your mind. Sunny night 내 머릿속이 복잡해. 나 갈망해 다 잊고 싶어. 이 모습은 전부 진심이 없어. 이건 it's not true.
너 되게 말랐다. 부럽다. 너도 말랐잖아. 적당히 살이 있어야 예쁜데. 완전 초딩 몸매잖아. 나 살이 안 찌는 체질이야? 몰라? 나 먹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
야! 얘가 할 말 있대.
아니 저기 내가 들어줄까?
아, 괜찮아. 고마워, 원우야.
내 이름 기억해?
그럼 장원우. 아까 인사할 때 목소리가 좋아서 기억하지. 넌 내 이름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 무슨, 당연히 기억하지. 수아, 현수아.
<laughs> 너도 기억력 좋다.
아유, 건물 켜지 마라. 이런 애는 눈 엄청 높아.
저요? 아, 아니에요, 선배님.
에이, 말은 다 아니라고 하지 뭐.
어, 진짜 아닌데. 제가 왜요?
얼른 들고 와.
와, 진짜 잘생겼네. 분위기는 완전 로미남이다.
어? 어.
전 이 학년 고예나고요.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언제든 밥 사줄 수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자, 다음.
네. 반갑습니다. 이 학년 노민아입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이 학년 송정호입니다.
나는 일삼 학번 김찬우라고 한다. 너 일팔 학번 애기들한테는 하늘 같은 선배일 수 있겠지만 고민 같은 거 있으면 어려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찾아와라. 형님으로서 오빠로서 조언해 줄 테니까.
자, 끝으로 저는 학생회장 구태영이라고 하고요. 화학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신입생 자기소개. 자, 앞으로 나와서.
네, 자기소개 너무 떨린다. 나도.
도경석이라고 합니다.
도경석?
운동 좋아하고 술도 좋아합니다. 술 마실 때 불러주세요.
잘생겼다.
설마 그 도경석?
아, 되게 긴장되네요. 안녕하세요. 신입생 현수아라고 합니다.
와, 진짜 역대급이다.
이번 과탑은 되네, 현수아.
저는 대학 생활에 공부도 공부지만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친해지고 싶습니다. 모쪼록 다들 친하게 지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친하게 지내줄게요.
오빠랑 친하게 지내자.
질문 있습니다. 남자친구 있나요?
아, 아니요. 그 부끄럽지만 모쏠입니다.
에이, 모쏠. 에이. 아, 진짜.
아, 제 다음 사람이 진짜 이쁜 애니까 저는 여기까지. 미래야, 너 차례.
자, 그럼 다음 예쁜 애 소개.
다음 예쁜 애라니? 쟤랑 같은 급처럼 들리잖아.
전 실제로 강남미인 만나긴 처음이야. 난 저런 애도 나름 좋더라.
아, 떨려.
안녕하세요. 강미래라고 합니다. 저도 모두 다 잘 지내고 싶고요.
남자친구 있죠?
아니요.
에이, 솔직해집시다.
진짠데요.
여자들 보기엔 저게 예쁜가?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반가워.
자, 또 다음 예쁜 애 누구?
맞아. 맞는 것 같아.
자, 대망의 파이널 대결은 각조 대표 장기자랑으로 하겠습니다.
나? 응. 아까 노래도 네가 다 맞췄다 아이가. 막 요래요래 춤도 잘 추더만.
그랬어? 이야, 역시 어디서 좀 놀아보셨군요? 어?
우리 조는 강미래.
아니에요. 전 못하는데.
아, 그냥 뭐 하는 거지 뭐.
그래. 강미래, 강미래, 어이, 강미래, 어이.
어이,
아, 어떡해. 나보고 조대표로 나가서 춤추래.
뭘 어떡해. 조 대표로 뽑혔으면 열심히 해야지.
아니야.
아, 왜 하필 나야? <laughs> 나냐고.
네가 또 한춤 하잖냐? 어? 네 흥이 또 밖으로 흘러 넘쳤겠지. 에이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개인전도 아니고 조 대표면 야, 너 목숨 걸고 해. 너 그런 데서 소극적으로 하다가 내숭 깐다고 찍힌다. 네 얼굴에 내숭이면 완전 재수없다. 알지?
아, 도망가고 싶어.
야, 강미래. 너 약한 소리 하지 마. 어? 피하기만 하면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 너 예전처럼 살기 싫다며? 드디어 널 뽐낼 기회가 온 거야, 기집애야. 보여줘, 강미래.
잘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누구 친군데. 가서 마음껏 놀다 와. 이게 춤이다. 이게 바로 강미래다. 내가 바로 춤신 춤왕이다. 뭐 이런 거 보여주란 말이야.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보여주고 싶었다. 나도 잘한다.
보여주고 싶었다. 남들처럼 사랑받고 싶었다. 그저 평범하게 사랑받고 싶었다.